하루 중 언제가 가장 좋으세요? 자타공인 몸짱인 어전규 씨는 상쾌한 공기, 좋아하는 노래, 그리고 자전거와 함께하는 아침 시간이 최고의 시간이라는데요.
빠졌네.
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고 합니다.
자꾸 움직이다 보면요, 이어폰이 자꾸 빠지더라고요.
이 문제는 조깅할 때도 마찬가지라는데요. 음악과 함께 뛰는 건 좋은데 몇 발자국 뛸 때마다 빠지는 이어폰 때문에 가고 서고 기분 좋은 흐름이 깨지곤 합니다. 이번엔 어떨까요?
형! 형!
혼자 걷는 시간 노래에 푹 빠져 있어 괜히 미안하거나 기분 나쁜 경우 있으셨죠?
몰랐어, 음악 듣느라.
스피커 제가 입혀드리겠습니다.
스피커를 머리에 쓰는 것도 귀에 꽂는 것도 아닌 입는 아이디어 개발품. 바로 여기 어깨 부분에서 소리가 나온다는데요. 귀 속에 직접 울리지 않으니 자극 없이 움직여도 걱정 없겠죠? 그런데 혹시 옆 사람에게 피해를 주진 않을까요? 먼저 평소 공원의 소음을 측정하고 개발품 작동 중 이 미터 떨어진 곳에서 소음을 측정해보니 큰 차이 없습니다. 음악을 즐기면서 옆 사람과 대화도 가능하다는데요. 평소 밥 없이는 살아도 음악 없이는 못 살 정도로 노래 듣기를 즐기는 아이디어맨. 그러던 어느 날 그 때문에 아찔한 일이 일어났다고 합니다. 이와 비슷한 일이 몇 번씩 반복되자 이동 중 음악 감상에는 새로운 방법이 필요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 이 방법 저 방법 연구 끝에 안전과 편리성 두 마리 토끼를 잡은 아이디어 개발품을 탄생시켰다는데요. 굳이 기계를 꺼내지 않아도 껐다 켰다 그뿐인가요? 방수 처리되어 있어 땀을 많이 흘려도 비가 와도 문제 없습니다. 수중 레포츠나 스키 타면서도 음악 즐길 수 있겠죠? 무게도 고작 감 한 개 무게밖에 안 나가니 이걸 입는다고 둔해질 리 없겠고요. 따로 충전기 필요 없이 컴퓨터 유에스비로 쏙 연결해 한 번 충전하면 열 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. 하나 더! 지저분해지면 내장 시스템만 빼서 물 세탁하면 되니 늘 새 것 같겠죠? 그 어떤 야외 활동 중에도 기분 좋은 음악을 함께할 수 있겠습니다.
언제 어디서나
기분 좋아지는 음악과 함께.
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